와, 신기하다. 또 안 오나? <laughs> 와, 배고프다. 어, 여기. 물이랑 간식. 브런치 아메리카노.
봤어. 지금 이, 나 이 둘 중에 고민돼.
초록색 너무 예쁘다.
뭐 할까? 초록색?
초록색이 나을 것 같아.
초록색?
어.
오케이. 너도 살래?
아니야. 여긴가 보다.
응.
아, 이렇게 그림이 있긴 하네. 아닌가? 아닌가 보네.
너 이거 성공 아니야?
는 잘 모르겠는데 선교사 스위츠? 아, 신기하다. 그러게.
그냥 갈 수 있나? 가볼래 한번?
아, 가보자. 아, 지금 여기랑 이렇게 본 건가? 여기를 이제 보는 건가?
근데 그런 생각은 안 했어.
영주가 엄청 추천한 카페. 어, 사람이 별로 없는 거 아니야?
아, 없, 없다. 별로 없다. 근데 좋은 자리는 아마 다 찼.
여기도 공간이 또 있는 거야.
너무 예쁘다. 뭐 마실 거야?
아메리카노 커피가 뭘까?
에, 로투스 크로플이랑 이게 유자 히비스커스랑 나는 패션 후르츠 따뜻한 거. 좀 생각했는데 괜찮은 아이디어네?
주장하면 되겠다. 응.
<laughs> 헉, 우와, 여기야.
근데?
그 에프, 어, 그거 같아.
와, 진짜. 너 쉬는 건 안 보이네.
그러게. 근데 너무 귀엽다.
응.
숲 맘모스. 마음에 드는 게 없으신가 봐요?
저 딱 조그마한 사이즈가 귀엽고 딱 좋은데 이천 원이면 딱 진짜 삼천 원에 못 사겠어.
그치, 그치. 진짜 너무 예쁘다. 흑임자 진짜 맛있겠다.
비닐봉투에 다 담아드릴까요? 이거? 아니요, 그냥 이렇게 주셔도 돼요.
한약방이야, 완전 다. 신기하다. 아, 어쩐지.
어, 여기야, 여기. <laughs> 여기 내가 말했던 스테이크 맛있다는 집이야. 슬로우터틀. 어, 여기도 있었구나.
<laughs> 여기야.
나 이거 하나 사갈래.
그럼.
쿠키 들은 거 있는데 그건 없네. 이거 맛있다. 티라미수 하나도 안 느끼해.
아, 진짜?
진짜 맛있어.
음, 예쁘다.
물 먹을래?
어, 어.
물 더 달라야겠다.
아, 다시 말해줘.
응. <laughs> 맛있어. <laughs> 뭐라 해야 되지? 빵이 좀 안 촉촉한 것 같아.
아, 그래?
음.
별로야?
음.
음, 음, 그렇네.
그치? 그 촉촉하게 혀로 으개지는 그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좀 푸석하다.
음, 음.
스마일 핑크 아까 노랑 아까 프레임 무슨 색깔 하지? 핑크는 좀 별론 것 같아.
화이트 할까?
화이트 이거 깔끔하지 않아? 얘 아까 얘 아까.
얘, 어.
얘 스마일이 붙었어. 얘는 스마일이 없어.
음. 스마일 할까? 귀엽게?
응, 핑크 스마일.
와, 딸기. 딸기 완전 장난 아니야. 음, 마- 이렇게 맛있게 생겼어.
가볼까?
어.
<laughs> 가야 될 것 같아.
감사합니다. 두 개 넣자. 새우 하나씩 먹으면 되고, 버섯.
음, 맛있겠다. 먹자. 진짜 크네. 어, 이따가 하게. 가자. 뭔가, 봐, 또 뭔가 어두워진 느낌 아니야?
하고 도와줬어. 이 일 분 사이에.
신기하다. 근데 진짜 엄청 대박이다. 어, <laughs> 손, <laughs> 손만, 어.
지은아, 잘 가. 잘 가. 다음에 또 만나. 다음에 부산 놀러 가자. 안녕.
얼굴 안 나와.